부분들에게 리오에게는 로터스가 좀 안 맞지 않았을까라는 초반부의 그런 의견들이 있었고요. 야, 하늘 레이나!
야, 레이나.
레이나.
근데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본인의 그 컨디션이 좋다고 했던 얘기를 이 요원으로 보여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진짜면은 말도 안 되게 날뛰는 레이나가 돼야 됩니다.
네, 예.
네온이 있어서 더블 진탕으로 좁은 지역들을 먹을 수가 있는 장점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브리치와 함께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데, 근데 결국에는 retake 하는 데
네.
죄송한데 예, 썬데이의 인도하는 빛이 이렇게 같이 맞아버리면은 이거 사이트를 뚫은 게 아니고 본인들이 이제 갇히는 그림이라.
아우, 저 시작하자마자 바로 Felix 선수에게 다운되면서.
예, 그리고 B는 설치가 된다 하더라도 봐야 될 곳이 너무 많거든요.
그렇죠.
예.
자, 그리고 다행히도 JinboongE 선수가 오,
오,
진붕이가?
진붕이!
진붕이!
아니 이러면은 돌려도 되죠, C 쪽으로. 예, 폭포 쪽으로 밀고 나가도 돼요.
자, JinboongE 3kill째 Sunday 선수까지 마무리해주면서 첫 번째.
네, 오멘으로 밀고 나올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잔해를 먹고 시작하는 게 A 사이트의 절반이 아닌 그 이상을 가져갈 수 있는 리오고요. 이러면서 그냥 가는 게 아니고 궁 포인트 다 챙겨야 돼요. 이렇게 저돌적으로 들어가는 것도 예,
자, 들어갔는데 바로 제압이 됐습니다.
무슨 말씀 드리려냐, 저거를 하면 안 돼요 사실.
그거에 대해서 팀원들을 좀 믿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3명만 남아있는 상황에서
네, 진붕이가 조용히 또
그래도 연결부를 먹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체중 이동이 크게 되지 않는 마루거든요, 어차피.
네.
예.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썬데이. 자, 2명 남은 리오.
아, 근데 체력 없는 인원들 뒤로 빠져주는 건 좋네요 이런 거.
자, 한 명 데려가기는 했는데 3대1 상황 마무리가 되면서
이 연결부 사이에 있는 줄 알고 고민하고 있는 마루였거든요.
네.
그래서 A 사이트까지는 들어갈 수는 있을 건데, 자, 설치.
썬데이. 자, 썬데이가 템포 좀 더 올려서 뒤 잡아줘야 됩니다 이러면.
자, 일단은 스파이크 설치는 됐습니다.
예. 자, 이러면 지진강타, 그쵸? 지진강타 있기 때문에 이거 밀고 나가는 게 낫습니다. 예.
자, 러즈 3대4 상황에서 오,
네, 해만해. 오!
진붕이!
진붕이 러즈 마무리 지어주면서 리오가 라운드 가져갑니다.
야, 이러면 썬데이가 피해망상 하나예요.
그쵸. 예.
근데 그거 하나로 여기를 먹는다? 그건 너무 욕심이에요. 결국에는 본인들의 에임으로 풀었는데 이 에임 싸움마저도 아까부터 one by one이 되면은 결국엔 공격에게 웃는 쪽이에요. 근데 뭐 어쨌든
이거 대처할 수 있긴 해요.
퍼커션 위치는 걸렸고요.
예. 나와서 잡아야 돼요.
이거 그냥 들어가야 돼요.
나와서. 예. 자, 대처되죠.
와, 이 싸움을 BeYN이 메꿔주네요 그래도.
예. 그러니까 리오가 돌리는 선택지를 선택함에 있어서 너무 시간이 지체가 되다 보니까
자, 하지만 가져가기까지 한다면 리오 입장에서는 더없이 좋은 라운드거든요.
이거 언덕길들을 좀 이용해주는 게 좋아 보이고. 오!
아, 오!
러즈!
러즈! 진짜 이러면 한 선수 혼자서 남아있는데 자, 1대1.
예.
봤어요 일단. 이거 one tap 싸움이 안 싸워주면 돼요 러즈는.
자, 러즈 한.
나하!
아, 러즈!
거를 연륜이 느껴지는 샷이라고 하니까.
그렇죠. 노장은 죽지 않는다 막 이런
근데
아, 그쵸.
얘기하고.
사실 지금까지 썬데이 선수가 운영을 지금 잘해주고 있는 거라서 피지컬적인 <laughs> 모습으로 지금 라운드 6개를 가져오진 않긴 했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자, 러즈!
이거 보세요. 이런 게 피지컬이다!
이 러즈. 자, 근데
이런 게
아, 진짜.
이거 숨어있는 거 하나.
피지컬이다!
아,
아, 한 선수가 이거를 놓치는 거는
러즈 3kill째?
두 개는 잡을 줄 알았거든요.
아니 저거는 잡을 줄 알았어가 아니고 잡았어야만 되는 그런 킬이었는데 근데 고민이 될 거예요.
예.
이거 살려야 되나? 어차피 풀연패 크레드인데 그냥 할까? 근데 다음 라운드는 안 나와요. 와,
와, 이걸
아,
성진!
반응.
성진.
B 사이트를 너무 대놓고 보고 있어가지고 사실 A 커넥이랑 C 커넥에서 B 사이트 들어오는 것만 봐도 되거든요. 와, 이거 놓치는 것도 커요.
아우, 크로칭.
이런 것도. 그러니까 포탑을 이용해서 본인의 각들을 잡는. 와!
와!
야,
아, 성진 선수까지.
와.
이러면은 뭐 사실 터진 거죠. 트레이드 각이 나빴냐? 그것도 아니에요. 트레이드 각도 좋았는데 그냥 본인의 에임에 밀린 거기 때문에 지금 네, BeYN이 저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저기서 물러나면 진짜 이번 라운드는 돌이킬 수가 없어요.
자, 그래도 BeYN 선수 킬 올려줬지만 바로 제압이 되고요. 자, 4대2 상황 많이 몰려 있습니다. 마루 게이밍.
아, 근데 둘 남겨놨어요, 지금.
자, 마무리되면서 9대1까지 벌어집니다.
야.
잡아야 돼. 여기서 또 성진에게 또 설마 어우.
근데 알 거예요. 예, 근데 알 거예요.
아,
어우.
자, 욕심 안 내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잡은 기회인데 놓치면 안 돼요.
자, Persia
마루 이거마저 놓치면 진짜 1맵 그대로 무너져요.
소중한 첫 킬 가져왔습니다. 자, 한까지
이렇게 되면은 리오가 갈 곳이 없어지죠.
뽑아 먹는 플레이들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만.
소모시켜야죠.
자, 그래도 이거 커넥이랑 문 열면서 양각 잡겠다.
아, 피해망상. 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러즈 데려가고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성진 선수 제압이 되면서 마루가 오랜만에 라운드 가져가면서 9대2.
제대로 된 건 C를 때려도 되는 거거든요, 리오는. 그러니까 선택지는 이게, 어?
오? 썬데이!
이러면 C 가도 되죠.
<laughs> 아니 제가 Felix면 게임하기 싫겠는데요?
예.
아니 무슨 밴달로 그냥 하루 종일 우와 로즈!
러즈까지!
봉쇄 걸려고 제압 걸렸다가 우리 잡으러 오면 다 죽는다 약간 이런 협박을 한 거고 속지는 않았습니다. 다행히도.
아, 5대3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 그래도 숫자 만회해주고요, Hermes.
네, 저지 스킬이 많아요.
자, 일단은 고각으로 나노스웜은 이미 던져놨거든요.
예.
러즈가. 자, 나노스웜 못 터뜨렸어요.
자, 진붕이!
와, 우와!
진붕이!
다시 한번 붕붕붕!
진봉이!
와, 리오 게이밍 전반전 10대2로 앞서 나갑니다.
자, 결국에는 폭포를 밀어내면서 얻을 수 있는 점이 뭐냐? 아, 이런 영역 전개들은 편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식의 셋업들이 서로가 돼 있다는 거.
자, 교환.
괴물, 괴물, 오!
괴물.
오, 한.
한! 아, 근데 오늘 SeliG이 약간 팀에서 <laughs> 너무 저조하긴 하거든요. 네, 그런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네. 몰아줘야죠, 이건 결국.
오, 썬데이!
썬데이가.
저 2대2 만들고요.
이건 피지컬이죠.
피지컬의 썬데이.
예.
네, 좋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타이밍에 엇박자로 끊어냈었고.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자, 이거 커버 될 거예요.
적군이 한 명
오!
와, 썬데이!
썬데이! 저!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
자, 이거 점프 우클릭 한번 노려볼 만한데 BeYN 일부러 각 벌립니다. 아,
포탑 세우고 가면 돼요.
BeYN.
포탑 세우고 가야 돼요.
야, BeYN이 영리해요. 일부러 각 벌려버립니다, 이거.
자, 러즈는 일단 들고 있는 스킬인 알람봇이랑 포탑을 좀 쓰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예, 심리전에 졌어요.
야, 졌어요. 이거 심리전이 졌습니다.
아, BeYN 잘 돌았습니다. 자, 10대3 따라갈 수 있는 여력은 만들어냈습니다, 마루 게이밍.
<laughs> 아, 진짜 잘 돌긴 하네요.
아니, 이거,
와, 아니 뭐,
오, 셀릭.
클래식으로 그냥.
피스톨로 게임을.
안전하게 경사로까지 클리어가 안 된다면은 설치 자 되고요. 중요한 거는 문을 열렸을 때 몇 명 있는지 깜짝 놀랐을 자, 자네랑 양각.
나올 때! 나올 때!
자,
나올 때!
아, 이거
리오!
아, 이거 사고 났습니다.
터졌어요.
사고 났어요.
이거 사고 제대로 났어요!
아, 이러면 9대3이 아닌 10대2는 왜 통계 자료에 없는지 보여주는 리오!
이미 페어가 먹혀있는 상태거든요.
네.
뿌리가. 어우.
자, 이거 자네를 어떻게든 밀려고 지금 스킬들 다 퍼붓고 있는데 결국엔 총기를 안 주려고 여기를 먹어야 돼요. 여기를 리오는 무조건 잡을 거예요. 총기 주기 싫으면 무조건 지켜야 되는 위치고 반대로 마루는 그걸 역용해야 됩니다.
아, 썬데이까지 킬 올려주면서.
이럴 때도 그냥 적당한 총성만 내줘도 분명 압박감이 느껴질 건데!
자, 썬데이. 와, 썬데이!
아, 그래도 심판이 있기 때문에 강제로 밀 수는 있고 이런 식으로.
자, 설치는 됐고요.
근데 이거 Persia가 뭐?
오! 야, 이만큼 아늑할 수가 있었나.
이거 <laughs> 네. 자, 어쨌든 총기만 떨궈도 리오 입장에서는 다음 라운드 때 끝낼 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해봐야 됩니다, 결국에.
야, 그래도 진붕이 러즈 동수 맞춰주고요.
예.
네, 오늘 첫 맵 1맵에서는 그 기본적인 에임과 트레이드 킬마저도 조금 밀리고 있는. 그래도 다행인 거는
네.
자, 결국엔 다시 언덕 쪽을 리오가 강제로 밀죠. 뭐 얘기하는 거예요. 상대가 공격 전개를 하는데 A는 어차피 못 온다. 그 말은 즉슨 이 언덕만 먹으면은
야, 셀리
아, 이러면 봉쇄각도 안 나온다.
게임은 끝난다. 아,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조합의 단점들 때문에 어느 정도 간파가 될 수 있었어요, 애초에.
예. 아, 이걸 들어가요? 오, 이거, 아, 섬광폭.
들어가요, 셀리!
근데 이거는 뭐 충분히 이러면 그냥 리오가 되게 안전하게 볼 수 있는, 결국에는 변수 만들려면 베인이 나가야 되거든요.
백업이 섬광폭발. 자, 그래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자, Hermes 선수 혼자 남아있는 상황.
어쨌든 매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긴 했습니다.
마무리. 자, 이제 되면은 2023 WCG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테이지 1 플레이오프 4일차 승자조 경기는 리오가 첫 번째 맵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 리오가 그냥 완벽했다라 보면 됩니다, 로터스는.
그렇죠.
네.
그 와중에 JinboongE 선수 350점. 야.
결국에는
자, 그리고 리오가 아마 그날의 경기 이후에 크게 수정은 안 했을 겁니다. 왜냐면 아이스박스를 너무 완승을 했던 맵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수정을 안 했던 게 결국엔 독이 될 수 있는지를 봐야 돼요.
네.
왜냐면 그날의 경기는 운영이나 오도면에서 완벽했다라기보다는 그냥 셀릭이 멱살 잡고 4명을 끌고 이어갔다. 왜냐면
자, 충격화살.
이러다가 제가 볼 때는 설치하다 그래도 이게 찍혀가지고 또
어? 자, 일단 1대1 교환이 나왔고요.
변수가 나옵니다. 원래 설치가 안 됐어야 되는 상황인데 장벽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설치가 됐고요.
자, SeliG. 오, 셀릭!
와!
와! 자, 이거 들어옵니다.
와! 아이 진붕이 커버 보세요.
진붕이까지?
진붕이까지 커버.
예.
진붕이!
와!
SeliG! 와, 진붕이 선수 SeliG!
그러니까 미드 작업을 이왕 할 거면은 포탑을 좀 빠른 시일 내에 깨는 게 리오 입장에서는 좋은 방법이긴 하거든요. 좋은 수긴 하거든요.
그냥 따로 움직여서 에임 싸움 이겨서 균열 내는 쪽으로 그냥 가자라는 얘기를 아마 이번 라운드에 했던 것 같고, 자, 안 싸워주면서 최대한 총기를 안 떨궈야지만 되는 마루입니다.
러즈.
끝냈고? 반응이.
다시피 성진이 5천 cred를 들고 있다는 얘기 자체가 이번 라운드 이기려고 하면요 양심이 없는 거예요.
<laughs> 반대로 마루 게이밍 입장에서는 요 정도 지켜내면은 괜찮거든요.
예.
그럼요. 예.
하다못해 뭐 방어구만 깨서 예, 천크레드라고 또 쓰게 만들자라는 생각.
포인트를 먹거나 파이프라인에 대한 장악도를 올렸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된 상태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단순히 두나구슬의 충격용 화살에 위축돼서 그 궁극기 포인트를 안 먹는 것 때문에라도.
SeliG!
와!
셀릭!
아니 나왔네요. 또 노는 셀리.
약간 검목까지도 완벽한데요?
자,
각이 안 나오긴 하거든요. retake 각이.
SungJin 선수까지 Felix 선수 제압해주고요.
예. 냉정하게 생각하면 두 자루 살리는 게 저는 맞다고 보긴 합니다.
근데 아마 그런 판단하기는 힘들 거예요, 이거. 살리더라도 상대방을 괴롭히고 싶을 거고, 예.
셀릭.
지금도 Persia가 빼려고 뺀 게 아니고 뒷각을 지우고 하겠다. 왜냐면 이미 애초에 뺄 생각이었으면 Hermes가 여기 있으면 안 되거든요.
네.
마루 입장에서 일찌감치부터 미드와 B에 대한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깊게 들어가서 다 잘라버리면 할 말이 없어지는데요?
이거는 아마 많이 당한 것 같아요. SeliG 선수가 보통 국룰이라고 할 수 있는 봉쇄 타이밍이 3초 단에 들어오는데 그냥 봉쇄 쓰자마자 들어가지고 수비 입장에서 얘 뭘까?
네.
이거 보세요.
와, 아니.
이거는요, 얘 뭘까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위치예요.
아니 진짜 아이스박스에서 SeliG 선수 이게 뭔가 맵마다 이게 버프가 되는 게 다른가 봐요. 자신감이나.
아 그리고 뭐 요원에 따라서도 다를 수도 있고.
아, 네.
예.
근데 워낙 이제 선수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할 게 그 자신감이 생기는 맵들이 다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아 그쵸.
예, 잘하는 맵도 있고 그런 맵 중에 하나가 좀 아박인 것 같은데,
예. 이거 견뎌요, 견뎌요, 견뎌요. 어?
저
근데 이거 어차피 지금 착각 자체가 여기 해체자를 방해할 수 있는 각이라서.
하필 예, 시간도 애매하고.
오!
오, Persia.
아니 이거를 이기네요?
오?
시간은 이거 될 거고요. 예, 마지막 원이 뜨기 전에 해체를 눌렀기 때문에
예.
0.
시간은 돼요. 이러면 바이퍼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폭포와 해만이 떨어지는 순간 들어갈 수 있는 턴은 일방적으로 리오의 선택권이 되고요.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에임 싸움으로 이겨내야 되는 마루가 됐습니다.
4대4.
근데 에임으로 오히려 리오가 이겨내고 있어서.
아니 오늘 에임 싸움으로 갔을 때는 리오가 자, 아하, SeliG 선수에게 잡히게 되면서
자, 이제 오죠. 자, 여기서.
근데 한도 걸렸어요.
예, 여기서 일단 사고를 내야 되는데
들어가다가 이거
자, 한.
스파이크 드랍 사운드가 걸렸고 이러면 한의 집중력 올라갈 수밖에 없는 위치예요. 여기는. 네.
사고 내고. 자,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이미 한도 기다리고 있던 에임이었기 때문에 무리 안 하고 그냥 뺍니다. 본인도 알죠. 이번 라운드 때 본인의 오퍼로 맞고 이 총기가 최소한 전반 끝날 때까지 굴러가야지만 역전이 가능하다는 거 알 겁니다.
그렇죠. 자, Felix 선수, BeYN 선수까지.
이 구덩이에 대한 존재 그리고 오퍼레이터가 뜰 수 있는 자금이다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미드에 대한 투자를 되게 일찌감치부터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그 마루가 설계한 대로 B로 와주게 되면 이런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애초에 구덩이를
리오는 등 떠밀려서 A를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라운드 타임 다 촉박해지고
아,
야, 이거를 이기네요,
그리고 근데
한.
한이.
그리고 그 A는 오퍼로 보고 있고. 예.
자, 한이 슬슬 봉인이 풀리는, 아!
아, 한!
봉인이 풀리기 직전이에요, 이러면.
이거 한 선수 살아남으면 모르거든요.
왔어요 지금. 몰라요, 몰라요. 뭐
폭포에 슬로우의 부패까지 이거 두 개를 뚫고 들어가는 게 셀릭이니까 하는데,
어우.
근데 이거 굳이 안, 자, 이러고 빠져도 되죠.
오, SeliG.
야, 진짜.
아니, 이걸 성공하고 돌아오네요.
예, 굳이 안 들어가도 됩니다. 예.
야, 이걸 잡아요?
이걸 사냥꾼의 분노로?
어?
<laughs> 떨어지는 걸 잡아냈습니다.
예. 자, 설치는 될 건데, 예, 설치는 될 건데, 중요한 거는 이 구덩이가 펴지기,
자, 베인 선수.
A 지점에
설치가 안 됐네요.
설치가 안 될 텐데요, 이거. 예, 못할 것 같네, 이러면.
예.
쇼티 두고 지금 기다리고 있어서 내가 아!
아!
성진이 진짜 눈치가 보자마자 그냥 한 방에.
118! 야, 역시 현필품의 대처는 이런 식으로 한다.
야, 부패 때문에 풀부패여서 이게 또 어그로.
네, 설치, 예. 설치 소리 들리면 갈 거예요. 예.
타이밍 잘 잡았죠, 이거.
자, 교환 나오면서 2대1 상황.
근데 결국엔 하긴 해야 됩니다. 베인이 만들어줘야 되는 라운드가 됐어요. 근데 사운드가 바로 앞에 사운드가.
자, 베인!
오, 사운드가.
베인!
아, 베인!
아! 아니 이게
몰라요, 이거 어떻게 될지.
아, 위치가 봤어요.
10초 남았습니다.
봤어요, 봤어요.
자, 안 싸워주죠. 안 싸워주죠.
예, 시간 안 되지, 시간 안 되지. 그리고 이것도 찍히죠, 찍히죠, 찍히죠.
아! 자, 찍히고! 아, 베인!
아!
5대5 동점 만들어냈습니다.
동점. 근데 중요한 거는 뒤도는 인원이 더블이라는 건데 여기서도 연기를 좀 잘해야 되긴 합니다.
Hermes는 진짜가 아니에요. Persia가 진짜기 때문에.
예.
자, 이러면은 앞뒤가 다 열리고 결국엔 한 선수가 만들었던 첫 번째 킬 때문에 게임이 되게 풍족하게 흘러가는.
아. 자.
아유, 말하네요.
<laughs> 복수를 그대로.
지하 확보 중.
그래서 이게 기계처럼 매크로처럼 움직이게 되면은 결국에는 라운드 후반이 되면 될수록 대처가 되는 건데 그걸
자,
자, 지금
또
그냥
한번 끊어주는 거 중요한데 Sunday
상쇄시킬 수 있는 건
자, 에임으로 밀어야 돼요.
성진까지.
에임으로 해야 돼요.
샷으로?
에임으로 해야 돼요.
샷으로 되고 있긴 한데 그 클러치의 실수, Persia에게 줬던 클러치의 실수인 서로서로 간에 따로 보지만 말자인데 그걸 또 따로 보는 틈을 예.
자, 에임으로 해.
<laughs> 예, 뭐 이 거리는 뭐 어쩔 수
<laughs>
예.
없는 상태고.
스펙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자, BeYN 선수까지 잡아내면서 오랜만인 것 같아요. 리오의 호수비로 마감하긴 했거든요.
아, 그쵸.
그때 기억 되삼아서 리오도 해주면
예.
우와, 썬데이!
되는데, 오, 썬데이!
아니, 피지컬!
자, 하버의 장막을 역이용해서 머리 빼꼼샷을 두 방을 통해서 그냥 깔끔하게 정리했고요.
예. 아니, 썬데이 셋 잡았어요, 지금. 이 피스톨이 결국에는 빠르게 빠르게 미드를
아, 너무 아픈데요? 아, 너무 아픈데 50.
너프 될 겁니다. <laughs> 네. 체력이 너프가 될 거라서 어쨌든.
아, 근데 진짜 오늘 썬데이 선수 날 제대로 갈아왔어요. 자, Persia 선수.
아, 이거는 예.
네, 억장 무너지죠?
<laughs> 보지 마라. 예.
예, 뭐 해체됐습니다, 이거는.
네.
예상치 못하게 계속 나오니까 전 하버의 기용이 물음표로 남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에임 싸움은 한 번에 이겨줘야 돼요. 예, 이런 식의.
오.
자,
얘기하죠. 그만 좀 나와라.
네. 예.
예.
<laughs>
<laughs> 많이 보여줬던 전진이긴 하거든요. 이런 전진들이 리오가 아이스박스를 플레이함에 있어서
예.
브라질까지 봤는데 챌린저스까지 아직 못 봤어요, 이 스킨을요.
웬만해선 없는 거네요.
네.
네.
해체각이 안 나오죠, <laughs> 이거는. 예.
아니 뭐 어쨌든 괴롭혀 봐야 돼요, 최대한.
예, 예.
네. 뭐 라운드 지는 것과 별개로 최대한 괴롭히는 거는 중요합니다.
이거 자, 예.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러즈 선수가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해주는 거가 결국에는 다음 라운드 영향이 갑니다. 네, 잡아냈다 이러면 할 거 다 했고요, 이거는. 자, 죽으면은 아까 말씀드린 retake one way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원웨이가
이런 얘기 나오죠. 아니 우리가 생각했던 거 약속했던 게 이게 아닌데 이런 플레이가 나오면 어떡해라는 얘기 나올 수 있는데,
근데 구덩이를 끊어가지고 이러면은 좀 봐야겠는데요?
자, 킬 교환이 좀 나온 상황에서 3대2 상황.
예. 자, 장벽 구슬.
아하.
베인.
아,
자, 나노스웜을 한 턴 벌어주고 이러면은 공격도 할만합니다. 마루도 시간 끌고 있고요.
각이 안 나와요.
자, 나온 상황에서 마루!
와우. 예. 이걸 전체로
야, 이거 Felix 아찔했거든요 지금.
<laughs>
자, 이러고 역으로 미드를 돌 수 있는 이지를 봐야 돼요.
자, 사나코의 분노.
한까지 잡아냈고 이런 와중에 무서운 판단이 무엇이냐. Hermes가 세팅을 하고 미드를 돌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는 거.
Hermes가 돌고 있다.
자, 알람봇이 비활성화될 수 있는 거리거든요. 지금 비활성화된 거 알고 바로 뛰죠 이거. 자, 알람봇에 안 걸렸고요.
자, 반해체.
근데 위치는 걸려가지고 이거 봐주고 있어서, 그리고 이거
어?
오!
위치도 해체도 컨트롤이 안 돼요.
야, 이 싸움을 지면은 해체가 됩니다.
이거 해체됐어요.
예.
다시 한번 동점 만들어 놓습니다. 이번 거는 좀 뼈아픈데요.
알람봇 깨졌기 때문에 자, 양각 잡겠다.
구덩이에 뒤노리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석가래에서 아, 이거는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왜 하버가 좋은지가 나오는. 저거 장막을 뚫고 나오면 슬로우 때문에요. 무조건 교환돼요.
뒤가 열린 곳이 많아가지고 지금 계속.
그리고 설치도요. 설치도 지금 어?
오!
로즈가 잠시만요.
아니 로즈!
아니 그리고 위치 찍었죠.
성진 선수까지 킬 만들어냈고요.
아니
아니 이거
지금 베인 위치 알아요.
해체 중이에요. 해체 중이에요. 해체 중이에요.
지금
해체 중이에요.
해체! 해체!
아니 이거 해체 몰라요.
어그로가 성진한테 끌려가지고
아니 해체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역전에 성공하는 리오.
이게
저지 스킬도 다 남은 상태로 들어왔거든요.
자, 설치됐고요.
예. 아,
아,
셀릭.
셀릭, 어이, 뒤통수를.
셀릭이 이걸 바로 잡아줍니다.
자, 이거 반해,
아,
예.
자, 교환 3대3 상황.
이거 반해체만 해놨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베비발 미스? 아니 둘 다 미스!
그리고 충격용 화살도 약간.
아니 둘 다 미스. 지금 급해요, 급해요. 마루 급합니다.
오, 썬데이!
이거! 반대 있거든요. 와!
와, 썬데이!
와!
로즈까지! 야, 이번 라운드까지.
미쳤습니다!
아니 해체 3번으로 3라운드 그냥 가져왔어요.
네, 근데 이것 쪽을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 발 빠졌으면요 무조건 저 옐로우를 밀어야 돼요. 예. 무조건 저 오퍼를 너 한 발 쐈어, 너 죽어.
떨궈야지 뭐.
약간 이런 느낌을 가져야 됩니다.
아니.
제가 말한 죽어는 이게 아닌데, 예.
<laughs>
어쨌든 죽었어요.
<laughs> 네, 잡긴 했습니다.
예.
자, 2대1 교환.
그리고 이거 나노섬에 갔어요?
나눠서 갔네요.
예.
자, 이렇게 되면은 남은 두 자루 그냥 안전하게 살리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는.
변수가, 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성진까지 잡히고 전령화살.
근데 저지 스킬 많죠, 지금. 들어오면 뭐 나노스웜 있고 충격용 화살 있고 뱀이빨 떨어지고
자, 썬데이 선수 바로 잡아내고요. 성진까지. 아니, 한 명이 잡히고, 네.
근데 지금도 그 들어가 있는 거는 이해는 됐지만 아마 포지션상에서 이슈가 좀 생기는. 그러니까 백업 동선이 안 되다 보니까 좀 일방적인 교환인데, 다시 한번 이거 셀릭이
그쵸.
셀릭!
또
또
로즈까지
변수 그냥
해요?
킬 올려주면서 다시 한번 숫자 역전.
만들겠다. 자, 이미 부활까지 올렸고 변수 만들려고 들어가는 건데, 와!
오, 베인!
베인! 아니 베인 머리 아프던 거를 그냥 에임으로
미친 트래킹!
도망칠 곳은 없다.
영리하네요.
아, 예.
Hermes까지.
예, 왜냐면 사냥꾼 분도 잡을 걸 알기 때문에 지켜주러 왔죠.
한 명
자, 급하게 빠진 것도 이미 봤어요.
이러고 충격용 화살 있으니까
날 방해하면 어떻게 되는지 봤지?
소리 듣고 그냥 어깨만 툭툭 쳐도 되죠.
오!
오!
오, 로즈!
아니!
아니 이게 무슨?
근데 이거는 동선에 약간 이러면은 주도권 자체가 공격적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죠.
강제로. 그러니까 제압이 돼도 지금 구속이 한 명 걸려도 구덩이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불안한 상황이에요. 지금 리오가. 근데 1등 상품 Persia?
자, 썬데이.
구덩이가 내려가잖아.
예.
예.
근데 Persia는 잡았지만 중요한 거는 구덩이 안쪽에 포진돼 있던 인원들의 위치는 정확히 몰랐기 때문에 또.
자, SeliG 선수 잡아주면서 자, 설치는 됐어요.
예.
저리 비키시지.
자, 그나마 다행이죠, 이건.
아, 잠시만요. 심판을 저렇게 쓴다는 거는 진짜 너무 급하다는 얘기인데, 자, 그나마 다행이에요.
자, 베인 그래도 킬 올려주고요.
이건 안쪽에서, 예.
베인 선수가 밀어내고 이거 한이 이 안에서 버텨야 돼.
그쵸.
나머지가 다 빠지고.
그러니까 한 선수 자리 만들기 위한 심판이었던 것 같거든요, 이거는 결국에. 아, 근데 그게 끊겨버리면은,
아, 잠시만요.
성진!
그게 끊기면 약간 이상해지는데요?
진붕이까지 킬 올려주고요. 2대2 상황.
위치 알아요!
자, 1대2.
썬데이!
선배!
아!
와, 이거를 해체를 하면서 2023 WCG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테이지 1 결승전에 먼저 이름을 올리는 건 리오가 됐습니다.
아!